우리 고향 친한 형이 새우 사준다 그래서 왔어요, 여러분. 여기는 광어. 광어. 우와, 싱싱하다. 여기는 오징어. 오징어. 여기 머리를 막 내밉니다. 지금 머리를 여기. 예, 머리 왔다 갔다 합니다. 머리. 지금 여기. 오징어가. 여기는 전어. 전어. 성은이 만극하옵니다. 그 전어인가 이게? 왜 이렇게 안 오지 근데? 전어. 여기 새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새우. 와, 이 새우가 진짜 새우 봤는데 피곤한 것보다 저녁 되니까 다 가만히 있네. 아, 경찰관이 차를 세우더니 할머니한테 막 뭐라 그럽니다. 뭐 때문에 뭐라 하는지는 모르겠고 조심하라고 그런 건가 본데. 어휴, 전화가 온다. 끊어야 되겠네.